통역 좀 도와주실래요? 혹시 가능한가요? 아, 지금 스테판 하고 있나요? 일단은 저희 지금 제르소 선수의 어 가능합니까? 예. 요즘 골도 많이 넣고 너무 좋은 활약 감사드리고 팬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메시지를 좀 전달해 주시죠. 제르소 선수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시죠.
Show me how happy are you today with the victory. I want to hear you.
예. 오늘 행복함을 보여주셨고 여기, 여기 제르소도 행복하게 해드리, 해드렸으니 이제 여러분들도 제르소를 또 행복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The team, we are fighting a lot. We are fighting every day. The pressure, we keep fighting no matter what.
네, 저희는 항상 열심히 싸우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 열심히 승격하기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We're still far from our goal, but we'll get there, step by step.
자, 우리가 갈 길이 너무 멀지만 우리가 차근차근 해서 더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Your support has been amazing, incredible. Wherever we go, you guys are there. Thank you very much.
항상 보내주시는 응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리고 선수의 신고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비역 병장 멋지게 돌아온 김동원 선수가 인사합니다. 차렷! 팬 여러분께 경례! 충성!
안녕하세요. 이번에 전역하고 건강하게 돌아온 김동원입니다. 이렇게 다시 만나뵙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좋고요. 너무 돌아오고 싶었고 그리웠고, 그리고 제가 가기 군대 가기 전보다 지금이 팬분들이 너무 더 많아지신 것 같아서 맨날 경기 보는데 그 전율을 너무 느끼고 싶었고, 어, 앞으로는 인천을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기록한 레전드 기록들이 많은데 저번 경기를 통해서 K리그 삼백 경기를 달성했습니다. 요즘 승리를 완성짓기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우리 신진호 선수.
안녕하세요, 신진호입니다. 어, 이렇게 어, 시즌 내내 어, 여러분들의 이런 응원과 정말 뜨거운 사랑으로 저희 팀이 어, 좋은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매번 홈 경기에도 많은 관중 앞에서도 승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저도 어, 팀이 좋은 분위기로 가는데 제가 또 뜻깊게도 이렇게 삼백 경기를 출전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교사가 가르쳐준다고 합니다. 예.
자, 이제 알레인촌 갑시다.
고맙습니다.